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강태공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댓글을 이렇게 보니까 아, 영상이 좀 길었으면 좋겠어요. 내용이 좀 더 풍부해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의견들을 주시더라고요. 사실 그 강태공 영상은 제가 예전에 찍어놨었던 거예요. 구독자가 한 오륙십 명 있던 그 시절, 아, 여러분들이 좀 간편하게 볼 수 있는 영상을 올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찍었었던 건데, 요즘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들을 보니까 세계사에 관심도 많으시고 또 풍부한 내용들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영상도 조금 길게, 그 다음에 내용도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도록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진나라 시황제 강의도 막 예전에 찍어놓은 것들이 지금 있어요. 그 다음에 알렉산드로스 왕의 이야기도 막 찍어놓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데 강태공 얘기를 한 다음에 바로 진나라 시황제 영상 올려드리면 중간 시기를 너무 건너뛰게 되는 거라서, 어, 강태공이 주나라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주나라가 쇠퇴하는 이야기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 시기인 춘추전국시대의 뭐 주요 장면도 제가 몇 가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예전에 찍었던 진나라 시황제 영상도 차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태공이 그 기틀을 닦았던 주나라 이야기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강태공이 주 무왕과 함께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주나라의 기틀을 닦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가 기원전 십일 세기였습니다. 그로부터 삼백 년 후의 이야기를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기원전 팔 세기고요. 어, 기원전 팔 세기 비씨 칠백팔십일 년에 주나라에서 유왕이라는 왕이 즉위를 하게 됩니다. 이 왕이 기원전 칠백칠십일 년까지 왕을 하게 되는데, 이 유왕이 아주 아끼던 애첩 포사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 포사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리가 이 포사를 흔히 경국지색이라고 일컫습니다. 경국지색이라는 것은 나라를 기울게 만들 정도의 미녀라는 뜻이죠. 우리가 중국사에 보면은 이 경국지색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가끔씩 나옵니다. 중국사 첫 시간에 봤었던 상나라의 달기도 경국지색이라고 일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사를 이렇게 보면은요, 어, 여자에 빠져서 군주가 나라 말아 먹어가지고 이제 나라가 쇠퇴하고 망하고 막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경국지색이란 이야기를 가끔 그 여인에게 이제 붙이게 되는데, 그런데 사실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좀 있습니다. 군주들은요, 당시 많이들 여자들에 빠져서 지낸 경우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후사를 잘 낳는 것이 이제 중요했기 때문에 뭐 여러 여자들 거느리고 여인에 빠져서 사는 군주들이 많이 있었어요. 일반적인 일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떤 군주 때 나라가 이제 무너지고 하면 그 군주가 여자에 빠져서 나라 말아먹어서 군주가 형편없어서 어, 나라가 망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 붙이게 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요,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그 나라를 무너뜨린 세력이 있을 것 아닙니까? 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그 지역을 차지하게 되는 새로운 세력들이 앞에 그 왕실을 무너뜨리면서 자기들을, 이들을, 어, 나라 무너뜨린 자신들을 합리화하기 위해 앞에 왕이 여자에 빠져서 형편없었다라고 갖다 붙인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어, 좀 염두에 두고 어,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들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유왕과 포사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어, 이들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요, 아주 먼 옛날로 건너가서 전설 이야기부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주나라 앞에가 상나라였죠. 이 상나라가 이제 은나라라고 예전에 불렀던 그 나라입니다. 이 상나라 앞에 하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라는 제가 중국사 첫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문헌상 존재하는 어, 그런 이제 나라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실체를 이제 파악해 가는 과정이다라고 언급을 해 드렸는데 바로 그 하나라 때 궁궐에 용 두 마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용 두 마리가 나타나서요, 자기들을 포나라의 두 왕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용이 막 말을 하나 봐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포나라, 포 지역이 어 지금 이제 추정하기로는 중국 산시성의 포성현이라는 지역인 것으로 이제 뭐 생각을 좀 합니다. 아무튼 그 포 지역의 두 왕이라고 용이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하나라 왕이 겁이 났겠죠. 두려웠겠죠. 그래서 점을 쳤답니다. 용 두 마리가 와서 얼쩡거리면서 자기가 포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네들 어떡할까 점을 쳤더니 점괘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 용 두 마리 죽여도 불길하고 내쫓아도 불길하고 그냥 둬도 불길하다 라는 점괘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점괘가 하나 더 나왔는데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은요, 바로 이 용들의 타액을 모아서 보관하면 아무 일이 없을 것이다 라는 점괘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 타액, 침이죠. 용이 막 침을 흘렸나 봐요, 용들이. 그래가지고 이 용의 정기가 있는 타액을 담아서 상자에 보관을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용들은 어떻게 됐는지 아무 기록이 없어요. 아무 기록이 없는데 아무튼 이 용의 정기가 있는 타액을 상자에 보관을 했는데 이 상자가요, 하나라 때부터 그 다음 상나라 그리고 그 다음 주나라 때까지 오랜 세월 궁궐에 보관이 돼서 온 거랍니다. 그런데 이제 주나라 때 여왕이라는 왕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여왕은 여자 왕이 아니라 주나라 여왕이에요. 그냥 왕이 여왕입니다. 이 여왕은요, 아, 앞에서 얘기했던 주유왕의 할아버지예요. 그런데 이 여왕이 참 별로였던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느 날 이 상자를 궁궐에서 발견을 하게 됐다고 해요. 그리고 이 상자를 까본 겁니다. 상자를 깠더니 거기서 이제 용의 타액이 흘러나온 거예요. 어, 이 용의 타액, 용의 정기가 있는 타액이다라고 해서요. 어, 일부는 이게 이제 용의 정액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흘러나왔어요. 궁궐에 흘러나왔는데 냄새가 나고 좀 더러웠다고 해요. 그러자 이제 여왕이 야 이거 닦어라 그랬는데 닦어도 잘 안 지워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기 기록에 의하면 여왕이 여기서 어떻게 했다고 하냐면은 이 궁녀들을 발가벗겨서 그 용의 타액 앞에서 막 시끄럽게 떠들게 했다라고 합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타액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사기 기록이 그래요. 그래서 여자 이 궁녀들이 옷을 발가벗고 거기서 막 시끄럽게 떠들었대요. 그랬더니 이 용의 타액이 자라로 변신을 했다고 합니다. 뭐 자라라고 하기도 하고요. 도마뱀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변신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용의 타액이 도마뱀이 되어 도망을 친 겁니다. 어디로 도망치냐면 궁궐 뒤쪽, 궁궐 후원 쪽으로 도망을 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궁궐 후원에 일곱 살짜리 여자아이가 얼쩡거리고 있었다가 이 도마뱀과 맞닥뜨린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이 여자아이가 용의 정기를 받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요. 그리고 이 여자아이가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갑자기 임신을 합니다. 결혼도 안 하고 남자를 만난 것도 아닌데 용의 정기가 임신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열다섯 살 때 애를 낳게 됐고요. 딸을 낳았는데 이 열다섯 살짜리 애가 결혼도 안 했는데 아기를 낳았으니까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기를 갖다 버린 거예요. 이때가 주나라 선왕 때입니다. 앞에 있었던 여왕의 아들이에요. 이 선왕이 주 유왕의 아버지입니다. 자, 이 선왕 때인데, 자, 이 선왕 때 무슨 일이 있냐면은요. 어, 동요가 하나 유행을 했대요. 산뽕나무로 만든 화살과 기나무라는 것으로 만든 화살 주머니가 나라를 무너뜨릴 것이다. 이런 동요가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동요를 선왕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선왕이 산뽕나무 활과 기나무 화살 주머니 파는 놈 있으면 갖다 죽여버려라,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 산뽕나무 화살과 기나무 화살 주머니를 파는 부부가 있었답니다. 근데 이 부부가 어, 자기들을 죽인다라는 소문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부부가 도망을 쳐요. 도망을 쳤는데 도망을 치다가 우연히 길에서 여자아이를 보게 됩니다. 이 여자아이가 바로 그 앞에 열다섯 살짜리 소녀가 갖다 버린 용의 정기가 담긴 그 여자아이예요. 그래서 이 여자 아기를 보고 이 부부가 마침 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자아이를 주워다가 키우게 되는데요. 어디로 도망가서 키우냐면은요, 중국의 바로 포 지역에 가서 키우게 됩니다. 아까 그 용이 포왕이라고 그랬잖아요. 바로 그 지역에 가서 이 여자아이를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아이의 이름이 포 지역에서 자란 아이라고 해서 포사라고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가 선왕 때였고요. 이제 왕이 바뀌게 됩니다. 주나라 유왕 때로 넘어가요. 자, 주나라 유왕 때 바로 그 포 지역의 포왕이 뭔가 잘못을 했대요, 주나라한테. 그래서 이 포왕이 사죄의 의미로 자기 지역의 미녀를 주 유왕에게 갖다 바치게 됩니다. 이 바쳐진 미녀가 바로 포사예요. 이 자란 포사가 유왕에게 온 겁니다. 유왕이 포사를 보고 완전 반해버렸죠. 그런데 자, 유왕이 즉위를 하고 이 년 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중국에서 지진이 났다고 해요. 그러자 백양보라는 인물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주나라가 망할 징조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어, 별 얘기를 다 갖다 붙이더라고요. 땅에 양기가 뚫고 나와야 되는데 음기가 이걸 막고 있다는 거예요. 이 음, 음기가 어, 중국 주나라의 어, 물길을 다 막을 것이다. 뭐 이래가지고 어, 주나라가 망하는데, 나라가 망하는데 십 년이 앞으로 걸리지 않을 것이다. 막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후 포사가 주나라에 들어왔고 유왕이 포사에게 완전히 빠지게 돼요. 그때 이 백양보라는 인물, 뭐 줄여서 백양이라고도 하는데 이 인물이 어, 그 상황을 보고 이미 화근이 넘쳐서 이젠 다 끝이 났다, 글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유왕이 포사에 빠져 지냅니다. 그런데 포사가 너무 예쁜데 포사가 웃지를 않는 여자예요. 웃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유왕이 아, 이 아름다운 여인이 여기서 웃으면 얼마나 더 예쁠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포사의 미소를 보고 싶은데 어느 날 우연히 궁궐에서 비단이 찢어지는 일이 발생을 했대요. 비단이 쭉 찢어지는데 그 비단 찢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포사가 웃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유왕이 오이? 포사가 이걸 좋아하네? 라며 그 다음부터 비단 장수들 계속 불러서 그 앞에서 비단 찢는 겁니다. 계속 비단 찢어요. 그때마다 이제 포사가 웃어줬겠죠. 그런데요, 이것도 이제 질릴 거 아닙니까? 포사 입장에서 개그 프로그램도 똑같은 거 계속 보면 이제 웃음 안 나잖아요. 그래서 포사가 어느 틈엔가 이제 비단 찢어지는 소리를 듣고도 웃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왕은 다른 방법을 찾게 되는데 이러다가 어떤 방법을 찾았냐면은요, 어느 날 봉화불을 피웠어요. 이 봉화라는 것은 어, 봉화불은 적이 쳐들어올 때 피우는 거잖아요. 이 봉화불을 피우면은요, 주나라의 제후국들이 군대를 몰고 도우러 오는 겁니다. 주나라는요, 봉건제도를 시행하는 나라였어요. 봉건제도라는 것은요, 주나라 왕이 자기 직할지 일부만 직접 통치를 하고 나머지 외곽 지역은 제후들에게 땅덩어리 떼어주고 다스리게 하는 제도가 봉건제도예요. 그때 주나라 왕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제후 국가들은요, 군대 몰고 와서 주나라를 돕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때 피워 올리는 것이 이제 봉화불인데 적이 쳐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유왕이 봉화불을 그냥 피워 올린 거예요. 봉화불이 피워 오르자 제후들이 무슨 일이 났나 보다라며 허겁지겁 왔는데 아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허탈이 에이 하면서 돌아가게 되는데 아, 이 포사가 바로 그 모습을 보며 웃어버린 겁니다. 허탈하게 돌아가는 그 주나라의 제후들을 보며 포사가 웃자 유왕이 아, 이거 좋아하네? 라며 그 다음부터 계속 봉화불 피우는 겁니다. 아무 일 없는데 봉화불을 계속 피워요. 그럼 이제 제후들은 허겁지겁 왔다가 허탈하게 돌아가겠죠. 그때마다 포사는 웃는 겁니다. 자, 이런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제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면은요, 어, 당시 포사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포사가 낳은 아들의 이름이 백복이에요. 그런데요, 이 유왕은요, 본 부인 왕비가 따로 있었어요. 신후라는 사람의 딸이 이 유왕의 왕비였는데, 이 신후의 딸, 즉 유왕의 본부인이 원래 아들을 낳아서 있었습니다. 그 아들이 의구예요. 태자가 됐었죠. 원래는 의구 태자였는데, 그런데 유왕이 자기가 아끼는 포사가 아들 백복을 낳게 되자 바로 이 포사를 왕비에 앉히고 이 백복을 태자에 앉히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유왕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자기 본부인 바로 그 신후라는 인물의 딸을 폐비시키고 그 다음에 의구 태자도 내쫓아 버리고 포사를 왕비에 앉히고 그 다음에 포사의 아들 백복을 태자로 삼은 겁니다. 이러니 그 쫓겨난 왕비의 아빠 신후가 열받겠죠. 그래서 이 신후가 어떻게 하냐면은요, 중국 외곽에 있는 견융족에게 접근을 해서 견융족을 끌고 중국 주나라를 공격하게 만듭니다. 이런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자, 이 중국 주나라 외곽에 있었던 견융족은요, 중국 입장에서는 오랑캐라고 항상 이제 무시하던 바로 그들이에요. 견융 한자 그대로 보면은요, 개견자에 오랑캐 용자예요. 그래서 개 같은 오랑캐 놈들이란 뜻을 담고 있는 한자입니다. 중국 애들이 갖다 붙여준 이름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견융족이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 아, 우리는 개 같은 민족이야 이렇게 <laughs> 이름 지었을 리는 없잖아요. 어, 이렇게 중국 애들이 이제 오랑캐랍시고 막 자기 주변 민족들을 무시하면서 이런저런 이름 갖다 붙이는데 바로 그 견융족을 신후가 끌고 온 겁니다. 그래서 중국 주나라 수도 호경을 공격하게 만든 것입니다. 자, 이런 일이 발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침략을 당한 유왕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봉화불을 피워 올렸죠. 그런데 이제는 봉화불이 피워 올라도 제후들이 오지 않는 겁니다. 제후들은 이번에도 뻥이겠지 뭐 라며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호경은 견융족에 의해서 박살이 나고 도륙을 당합니다. 이때 주 유왕은 견융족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고 그 다음에 포사의 아들이었던 백복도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사기 기록에 의하면은 포사는 견융족에게 끌려갔다라고 나오는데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포사가 이때 견융족장에게 겁탈을 당하고 자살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는 이 포사가 끌려가서 어, 견융족 족장을 복상사시켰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일단 사기에는 끌려갔다로만 이제 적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된 거예요. 호경은 견융족에 의해서 박살이 났습니다.
호경은 이후 계속 견융족의 침략을 받기 때문에 중국 주나라는 호경을 계속 수도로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도를 옮겨요. 낙양으로 옮기게 됩니다. 우리가 러양이라고도 하는데 그 지역으로 옮기게 돼요. 근데 이때 어, 중국 유왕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새로 누가 왕이 되냐면은요, 바로 견융족을 불러들인 그 신후, 유왕의 원래 장인어른, 그에게 손자가 있잖아요. 외손자, 바로 의구 태자, 옛날 잘렸던 그 태자, 걔를 다시 왕위에 앉힙니다. 바로 이 신후의 목적은 이거였어요. 내 손자가 다시 태자가 되고 왕이 되는 것. 그래서 신후가 이 중국 제후들에게 동의를 얻어서, 지지를 얻어서 어, 이 자기의 손자 의구를 왕위에 앉히게 되었으니 이 사람이 바로 주나라 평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얘기를 전개해 보면은요, 이 평왕이라는 왕은요, 수도 날려버리고 지금 어, 낙양으로 옮겨와서 이제 새롭게 이제 주나라를 이끌어 가야 되는 사람인데, 이 주나라 왕실 처지가 지금 굉장히 우습고 딱하죠. 그동안 무시했던 견융족에게 수도 날려버리고 얻어 터지고 일로 온 왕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 주 평왕은요, 제후들이 시켜준 거예요. 옹립해준 거예요. 그러니 이 평왕은 이 주나라 제후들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즉 주나라 왕실은 제후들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또 수도를 옮겨서 쫓겨온 그런 처지였다라는 거죠. 즉 한마디로 왕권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주나라 제후들은요, 이 왕을 이제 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존왕양이, 즉 왕을 존중하고 오랑캐를 쳐부수겠다라고 겉으로는 이렇게 내세우지만 사실 이들은 그 주나라 왕을 무시하고 약화된 왕실을 무시하고 이제 자기들끼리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이걸 바로 우리가 춘추시대라고 하고요. 더 나아가서 춘추 전국시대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